안녕하세요. 만드는 즐거움입니다. 이번에는 여러가지 색 비즈를 사용한 현관종을 만들어 볼 거예요. 먼저 실을 바늘에서 뺀 다음에 뺀 곳에 바늘을 꽂아서 살짝 위로 떠주세요. 그리고 실을 바늘 위로 걸쳐서 내려주시고 바늘을 위로 빼주세요. 그러면 작은 고리가 생기죠? 그 위로 바늘을 꽂아서 실을 뒤로 빼주세요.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중심에서 실을 빼고 실이 나온 곳에 다시 바늘을 꽂아서 0.2 내지 3mm 위로 뺀 후 실을 바늘에 걸어주세요. 그리고 바늘을 위로 뺀 다음에 생긴 고리 위에 바늘을 꽂고 실을 뒤로 빼주세요. 이렇게 하는 게 lazy daisy stitch입니다. 요것을 세 방향으로 lazy daisy stitch를 놓아주세요. 이번에는 outline stitch를 할 건데요. 실을 먼저 빼준 다음에 0.2mm 위로 가서 실 나온 방향에서 그 아래까지 실을 빼주세요. 그리고 실은 아래로 내려주세요. 다시 0.2mm 위로 올라가서 먼저 스티치했던 곳 끝까지 바늘을 넣어서 빼주시고 이때도 실은 아래로 내려주세요. 이렇게 해서 반복해서 하다 보면 꼬임이 반복이 되거든요. 그리고 이 outline stitch를 할 때는 실은 항상 아랫방향으로 내려주세요. 그래야지 꼬임이 예쁘게 올라가면서 예쁜 스티치가 됩니다.
이번에는 fly stitch를 할 건데요. 먼저 뒤에서 위로 바늘을 빼준 다음에 옆으로 가서 중앙으로 바늘을 빼주세요. 지금 Y자처럼 글자가 생겼죠? 이때 다시 중앙 중심부로 바늘을 꽂아서 실을 뒤로 빼주세요. 그럼 Y자가 됐습니다. 다시 왼쪽에 바늘을 꽂아서 실을 빼주고요. 오른쪽에 바늘을 꽂고 중앙에 다시 바늘을 꽂아서 빼주세요. 이번에 또 Y자가 생겼죠? 다시 중심부 아래로 내려주시고 왼쪽에서 바늘을 꽂아서 실을 빼주고 오른쪽에 바늘을 꽂아서 중심부에서 바늘을 빼주세요. 다시 중앙으로 내려주시면 Y자가 연속으로 반복되면서 flying stitch가 되는 거예요. 내려주시면 반대편도 똑같은 스티치로 완성을 해주시고요. 이번에는 satin stitch로 ip사귀를 표현해 보겠습니다. 이거는 세 가닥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꼭지점에서 나와서 아랫부분에 바늘을 꽂고 실을 내려주세요. 조금 볼륨감 있게 하고 싶으시면 이 스티치를 조금 더 해주시면 되고요. 저는 4번 정도 했거든요. 하다 보면 꽃잎이 봉긋하게 올라오면서 예쁜 나뭇잎이 표현이 될 거예요. 그러면 이번에는 십자가 수를 놓을 건데요. 길게 스트레이트 스티치로 해주시면 되고요. 먼저 십자가 중앙에서 시작해서 아래 중심으로 길게 실을 빼주세요. 중심에서 하고 오른쪽, 왼쪽 이렇게 세 번 정도 해주시면 제일 예쁘게 나오는 것 같고요. 조금 두껍게 할 거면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예쁘게.
마지막으로 꽃잎을 새틴 스티치를 할 건데요. 조금 연한 주황색을 사용하시면 되고요. 꽃잎 중심에서 나와서 원 안쪽에 중심에 바늘을 꽂아주세요. 그리고 왼쪽에서 나와서 다시 중심에, 오른쪽에서 나와서 다시 중심에 바늘을 꽂아주면서 원을 오른쪽 왼쪽 반복해서 채워주시면서 스티치를 하시면 되는데요. 처음 시작은 원 안쪽에서 시작했지만 오른쪽 왼쪽 하면서 조금씩 아래로 내려오게 스티치를 해주시면 돼요. 지금 바느질 하는 걸 보면 조금씩 아래로 내려오고 있죠? 처음부터 중심에 맞춰서 스티치를 하면 꽃잎이 가지런하게 스티치가 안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양쪽을 나눠서 점점 아래로 내려오면서 스티치를 해주시면 됩니다. 보면서 두 번째 꽃잎도 한번 천천히 해볼게요. 중심에서 시작해서 왼쪽에서 다시 중심으로, 오른쪽에서 다시 중심으로, 그러면서 점점 아래로 내려오게 스티치를 해주시면 돼요. 다른 꽃잎도 이런 식으로 새틴 스티치를 가지런하게 해주세요.
이제 스티치가 다 끝나고 다양한 비즈를 달아볼 건데요. 비즈 중앙에 구멍이 있어요. 제가 보내드린 비즈 바늘로 이 사이에 실을 통과시켜서 십자가 중심에 이렇게 고정시켜 주시면 돼요. 큐빅 같은 경우는 두 가지 방향으로 구멍이 뚫려 있기 때문에 X자 모양으로 통과시키면서 큐빅을 고정시켜 주세요. 모양. 두 번째 푸른색 작은 비즈도 작은 나무 사이사이로, 이파리 사이사이로 하나씩 하나씩 달아주시고요. 꽃잎 가운데에도 파란색 큐빅을 달아주세요.
십자가 아래 부분에는요, 커다란 블루 비즈랑 진주를 달아주시면 됩니다. 비즈를 다 놓은 다음에는 스툴에서 수 놓은 것을 뺀 다음에요, 이 원 둘레에서 0.5cm 바깥을 잘라주세요. 점선을 따라서 홈질을 해주시는데 이때 실은 이 원 둘레보다 훨씬 길게 넉넉하게 준비를 해주세요. 한 0.2 내지 0.1mm 정도 촘촘하게 홈질을 계속 해주시고요. 끝까지 홈질을 한 다음에 이렇게 홈질한 것을 뒤집어서 프레임을 안쪽에 넣어주세요. 그리고 실을 잡아당기면 천이 프레임 안쪽을 감싸면서 오므라들게 되죠. 겉에서 한번 자리를 잡아주시고 실을 잡아당겨 주세요. 그리고 아래를 한번 뜨고 잡아당기고 양옆을 한 번씩 떠서 잡아당겨 주세요. 그러면 원단이 훨씬 더 짱짱하게 되기 때문에 훨씬 예쁘게 결과가 나오거든요. 매듭을 지어주시고요. 가위로 잘라주세요. 종 달릴 부분에 저는 글루건을 쏘았고요. 집에서는 다이소에서 파는 순간 접착제 같은 거를 붙여주신 다음에 이렇게 수놓은 프레임을 위에 얹어서 손으로 꾹 눌러주시면 고정이 됩니다. 다양한 여러가지 색상의 비즈를 사용해서 십자가 풍경종을 만들어 봤고요. 지금까지 만드는 즐거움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